전복아 나와라. 얍. 얍, 얍, 얍. 우와, 해삼 진짜 큰 거 한 마리 있네요. 해삼이 큰 거 한 마리 있습니다. 예, 보이세요? 오, 와, 진짜 크다. 우와, 어, 이거 까만 흑해삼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해삼 오줌 싸요. 어유, 크다. 우와, 또 한 마리 있어요. 와, 크다 이것도. 네, 해삼. 해삼. 오, 크다. 어, 해삼 또 잡았어요. 네. 네, 해삼 잡았습니다. 아, 크다. 해삼 세 마리 있지. 어휴, 바구니가 무거워지는데? 제가 갔다 올게요. 방금 가가지고 소라 큰 거 잡았습니다. 큰 거 두 마리. <laughs> 큰 거 두 마리 잡았어요. 그죠? 아. 저 한 마리씩은 이거 잡아봤는데 이렇게 두 마리 잡은 적은 또 처음이네요. 네, 대박입니다 진짜로. 어이구, 해삼 또, 해삼 또 발-, 발견했어요. 보세요, 해삼. 해삼입니다. 와우. 제, 어휴, 제 얼굴보다 커요. 해삼. 해삼 또 큰 거 한 마리 잡았어요. 어, <laughs> 해삼 또 있다. <laughs> 네. 해삼 보이십니까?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거. 해삼 이렇게 생겼어요. 안녕, 반가워. 너도 오줌을 싸야지. 그렇지, 오줌 쌉니다.
전복은 못 잡고 지금 해삼만 계속 잡고. 와, 옆에도 한 마리 또 있다. 저기도 한 마리 있어요. 가볼게요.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. 와, 크다. 이 녀석도 큽니다. 어휴. 음, 해삼을 줍줍하고 있어요. 아, 해삼 오줌 싸고 있어요. 아, 해삼만 계속 잡고 있는데. <laughs> 이게 해삼이 또 한 마리 있어요. 해삼. 오줌을 싸렴. 좀 안 싸니? 네. 오늘은 혼자 다니고 있습니다. 혼자 다니고 있는데 지금 전복은 못 잡고 계속 해삼하고 소라하고만 잡았어요. 아차, 아차, 아차. 여기도 해삼이 있을 것 같은데, 아이고, 해삼이 너무 무겁다. <laughs> 우와, 아, 해삼 또 있어요. 아, 이걸 잡아놓으면은 뭐, 네, 해삼 또 있습니다. 여기 옆에 해삼이 이렇게 크게 하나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새끼 해삼도 있어요. 색깔이 틀리죠? 작은 거는 보내줄 거예요. 네. 네. 작은 녀석은 보내주고요. 큰 것만 잡겠습니다. 해삼 또 잡았어요. 이거는 흑해삼이네요. 네. 흑해삼. 오, 오줌 싼다. 또 해삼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, 일 킬로그램 몇 마리 안 되겠죠. 야, 보세요. 와, <laughs> 진짜 크다. <laughs> 이렇게 큽니다. 와, 오줌 싼다. 해삼이 이렇게 커요. 어휴, 오줌을 엄청 잘 싸네요. 오늘 해삼 잔치합니다. 여기도 해삼이 있어요. 으차, 아이고, 해삼 진짜 크죠. 네. 진도군에 있는 소마도라는 섬입니다. 저 오늘 해삼 잔치하고 있어요. 저 보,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예, 이렇게 오늘 어, 소라 큰 거 두 개하고 해삼 이만큼 잡았어요. 거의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겠는데요. 아이고, 무거워가지고 다른 쪽을 지금 못 가보고 있습니다.